아주 맹렬 격렬하게. 자, 쓰다듬어줘. 이번에 때려. 골고루. 이쪽, 이쪽 어깨에서 이쪽 어깨까지. 거기 그냥 맞기만 해. 자, 두 손으로 때려. 자, 이렇게 해서 위를 보는 거예요. 자, 여기 나가! 이 뒤에 보면 폐유하고 폐유하고 부항이라는 혈자리가 있어요.
나 지금 설거지하고 이제 왔어.
그래서 어, 아가리를 안고 트럼을 시켜주면 그게 아기가 꼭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. 그래서 트럼을 시켜주는 거고, 여러분들이 이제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자기 엄지손 있어요.
때리지 말고.
어, 엄지손하고 여기 라인이 있어요. 반대편. 여기를 잡고 요렇게 해서 속 들어가는 데가 합곡이에요. 합곡. 거기를 하나, 둘, 셋, 삼 회 눌렀다 떼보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이게 오른손이 있고 왼손이 있는데 오른손이 더 아픈 경우가 있고요, 왼손이 더 아픈 경우가 있어요. 그거는 어떻게 해요? 폐 위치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. 벌써 여기는 트름하고 있어요. <laughs> 어. 하나, 둘, 셋. 야, 소화되네. 돈 내놔. 소화시켜줬으니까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아프신 분들은 딱딱한 거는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. 네, 오른쪽 폐, 왼쪽 폐. 여기가 폐자리예요. 안 아프면 소화가 잘 되는 거예요. 자, 서로 만져주기도 하고 본인이 만져보면 알겠지만 여기가 말랑말랑하신 분들은 소화가 잘 된 거고, 여기가 딱딱하신 분들은 소화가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폐자리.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 거야.
얼굴 이쁘게 생겼는데 손이 도톰하게.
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화가 안 돼서 답답하면 자꾸 약을 먹으면 안 돼요. 그죠? 양약을 먹으면 양약은 뭐예요? 화공약품이에요. 그죠? 어, 화공약품을 넣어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를 다쳐요. 위를 다치고 몸을 다쳐요. 그래서 화공약품으로 만든 약국에서 파는 약들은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안에 전량 다 폐기가 돼요. 어, 왜냐면 의사들이나 약사들이 쓰고서 그걸 학회에 보고하게 돼 있고, 보고하면서 다 처분을 하는 거예요. 근데 한약은 어떻게 해요?
오래 먹을수록 <laughs> 오래 두고 먹어요. 예. 한약은 여러분들이 아는 그 쉽게 말해서 들에 있는 산에 있는 풀과 이런 것들이에요. 그죠? 그 이름 모를 잡초야 그러죠. 이름 모를 잡초는 없어요. 그죠? 음, 다 약재예요. 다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먹는 식사하는 뭐 시금치에서부터 무 이런 것까지도 다 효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음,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응용하는데 가을에는 뭘 드셔야 된다고?
무!
네, 뿌리채소.
뿌리 채소!
뿌리채소. 그런데 나는 뿌리채소 해먹는 거 귀찮아. 바빠 죽겠어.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꼭 하나 권할 게 있어요. 제일 좋은 게 꿀.
음.
꿀. 꿀은 윤폐작용을 한대서 폐를 촉촉하게 해줘요. 그래서 폐에 있는 열을 끌고 내려가. 여러분들이 감기가 오고 기침이 나는 건 폐에 열이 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열을 끌고 내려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위에 가서 위는 따뜻해야 이게 운동을 해서 소화를 시켜요. 끌, 더운 걸 끌고 따뜻하게 갔으니까 여기 따뜻하죠. 그래서 위에 소화를 시켜주는 거야. 여러분들이 아우 난 소화가 안 돼, 위가 나빠 그러는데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은 위가 나쁜 게 아니라 폐가 약한 거예요.
아.
음식을 먹은 만큼 폐에서 돌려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약한 거예요. 근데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얘가 어디로 가냐면 그 다음에 대장으로 가요. 변비 해소까지. 자, 꿀은 천연 방부제예요. 그런데 제 당뇨도 꿀 돼요.
선생님 근데 당뇨 있어서 꿀 먹어도 돼?
어, 당뇨 꿀 된다 안 된다 말이 많았는데 제가 영양사협회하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했어요. 그랬는데 꿀 먹어도 된다라고 했어요. 어, 꿀은 여러분들이 아는 그 쉽게 말해서 이당류, 단당류, 다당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서 그 벗어나서 달라요, 효능이. 그래서 당뇨 있는 분들 드셔도 되는데 이제 많이 장복을 하지 말라. 이제 영양사에서 요렇게만 발표했어요. 이렇게만.
그럼 꿀은 생꿀로 이렇게 한 숟가락 먹으면 됐으니까.
음, 여러분들이 꿀 드시는 방법은 물에 타거나 끓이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한 숟가락 떠서 내 침으로.
그냥 먹는다.
내 침. 침에 여러분들 침에 아밀라제, 락타제, 말타제라는 소화제 있죠. 그걸로 해서 삼켜주는 거예요. 그래서 면역력, 면역력 하시죠, 여러분들이. 면역력을 최고로 높여주는 게 꿀이에요. 근데 꿀은 썩지 않아요. 꿀이 혹시 변하거나 썩는 거 보셨어요?
설탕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?
설탕으로 바뀌는 거 봤어요. 그 설탕일까요?
아니에요.
설탕으로 설탕.
온도에 온도.
밀란.
자, 설탕같이 변하는 거는 밀랍도 아니고 온도인데 이게 기온이 차가우면 고체로 변해요. 따뜻하면 액체로 바뀌어요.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설탕이라고 버리는 거는 아까운 거예요. <laughs> 버렸어. 나 갖다 주지. <laughs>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꿀을 하루에 한 스푼씩, 특히 여기서 이제 저처럼 뭐 이렇게 강의하시는 분들은 목이 갈라지거나 힘들잖아요. 저도 이제 그 원래 수목은 제가 지방에서 강의를 해요. 어저께 서울 도착하니까 새벽 한 시인데 고창에서 여기 오는 동안에 벼락이 너무 많이 쳐서 벼락 치는 걸 세봤는데 삼백이십 번까지 세다가 왔어요. 고창에서 공주까지 삼백이십 번 치는데 수없이 고민을 한 거야. 오, 이거 가 마라 가 마라 휴게소에서 자 마라. 그래서 라디오를 틀었다가 안테나 피레침 효과 또 껐다가, 그런데 그 문을 닫으니까 그 천둥 소리는 안 들리는데 휴게소에 와서 내려서 하는데 천둥이 완전히 벼락쳐요, 벼락쳐. 그래서 나는 처음에는 한두 번 하다 말겠지 했는데 그 삼백이십 번이 말이 삼백이십 번보다 더 했을 거예요. 내가 <laughs> 처음부터 센 건 아니어서. 그래서 진짜 대단히 무서운 어저께 야간 운전을 좀 했는데, 어. 여러분들이 오늘 드신 그릇 있잖아요. 그 그릇이 전주에 있었어요. 그래서 그 그릇을 가지러 차를 가지고 간 거예요. 근데 원래 숟가락 젓가락도 삼십 개 세팅이 돼 있는데 어디다 치웠는지 없어. 그래서 할 수 없이 숟가락 젓가락은 제가 사왔어요. 그거를 안 하려고 했는데.
근데 선생님 누가 그 차.